여러분 안녕하세요. 기묘한 케이지의 케이지입니다. 2017년에 공개되고 나서 흥행 수입 8억 2200만 달러를 기록했던 DC의 히트작 갤가돗 주연의 원더우먼의 후속편인 원더우먼 1984의 예고편이 공개되었습니다. 요즘 제작비 많이 들어간 영화들은 예고편을 예고하기도 하죠. 이 영화도 그랬는데요. 티저에 티저에 티저가 이어지면서 영화에 대한 관심을 이어가는 것이죠. 제목 그대로 이 영화는 전작의 1차 세계대전 배경으로부터 약 70년 이후인 1984년을 배경으로 합니다. 제가 느낀 예고편의 인상은 첫째로 80년대 vibe를 위해서 경쾌한 느낌을 줬다는 것, 원더우먼의 기원을 다뤘던 전작이 1차 세계대전의 전란을 다루고 있는 것에 비해 뭔가 TV 시리즈를 보는 듯한 인상 또한 남기고 있었습니다. 둘째로는 예고편의 배경음악인데요. 80년대 synthwave가 장렬하는 synth-pop, alternative 댄스 장르 곡인데요. 이 음악은 뉴 오더라는 밴드의 Blue Monday라는 노래로 1983년에 이 곡이 싱글 앨범으로 나왔을 때 앨범의 cover art는 무려 플로피 디스크였습니다. 플로피 디스크는 이젠 모르시는 분들도 많으시죠? 이번 영화 예고편에는 이 노래를 리믹스해서 사용을 했습니다. 자, 이제 예고편을 본격적으로 분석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장면은 다이애나의 집에서 시작됩니다. 다이애나는 전편에서 스티브를 잃었고 그녀가 얼마나 긴 시간 동안 상실감과 슬픔에 빠져있는지를 보여주고 있죠. 사진 윗부분에는 트레버 랜치라고 쓰여진 표지판이 보입니다. 트레버 랜치는 일종의 목장이나 농지로 보이는데요. 스티브가 소유했던 곳이 아닌가 싶습니다. 그녀는 스티브를 그리며 그의 흔적이 남은 곳에서 머물렀던 적이 있었을지도 모르겠습니다.
Have you ever been in love?
A long, long time ago.
다이애나는 여전히 스티브를 잃은 후에도 그 순애보를 지켜가는 중인 것 같습니다. 70년간 남자를 만나지 않았다고 봐도 무방하겠죠. 게다가 70년간 늙지도 않았습니다.
You?
So many times, yeah. All the time.
다이애나 앞에서 허풍을 떠는 듯한 이 캐릭터는 다이애나의 가장 친한 친구인 바바라 미네르바입니다. 이번 영화의 악당인 치타가 되는 인물이죠. 치타는 원더우먼에게 있어 가장 상징적인 악당입니다. 원래는 원더우먼 이슈 6에 등장했었죠. 고고학자인 바바라는 고대 의식을 통해 우르츠 카르타가라는 존재에게 자신의 영혼을 팔았지만 처녀성이라는 요구사항을 충족을 못했기에 엄청난 고통을 겪게 되고 급기야 이런 모습이 되고 말죠. 여기서 언급한 우르츠 카르타가는 여자들이 치타가 되도록 저주한 아프리카의 정글 깊은 곳에 깃들어 있는 원시 신이었습니다. 이번 치타는 작가인 그렉 러카의 비교적 최근 원더우먼 원작에서 참조한 인상이 느껴집니다. 둘이 절친이었기에 특유의 비극이 그려질 것으로 보이죠. 가만 보면 이 두 사람은 사랑에 대해 관점도 달라 보입니다. 한 사람은 지고지순하게 여전히 그 사람을 그리고 있고 다른 한 사람은 기회만 있다면 반드시 누군가와 사랑을 하고 싶어하죠. 1984. 이야기의 무대는 제목처럼 1984년이죠. 다이애나가 차에서 내리고 레드카펫을 밟습니다. 과연 1984년의 다이애나는 자신의 원더우먼으로서의 신분을 노출하고 있는 것일까요? 그럴 수는 없어 보입니다. 던 오브 저스티스에서 다이애나를 보통 사람들은 알지 못했었죠. 불과 1984년에서 최근까지의 시간만으로 그렇게 되기엔 개연성이 좀 부족해 보입니다.
Welcome to the
Future.
이번엔 역시 80년대답게 쇼핑몰도 등장합니다. 80년대 미국 문화에서 가장 상징적인 것 중에 하나는 지금 시대에는 흔해진 거대한 메가 쇼핑몰이었습니다. 넷플릭스의 기묘한 이야기 시즌3를 떠올리는 분들도 많으시죠. 요즘 미국에서는 이런 거대 쇼핑몰이 아주 빠르게 해마다 줄어들고 있는 추세입니다.
Life is good, but it can be better.
80년대 브라운관에서 달콤한 자본주의 예찬을 펼치는 이 남자는 맥스웰 로드라는 인물인데요.
And why shouldn't it be?
사람들이 뛰쳐나가고 경찰차가 모여들고 있죠. 드디어 그녀가 등장하고 금색과 빨간색은 이제 친숙한 색상이죠.
All you need is to want it.
여기 July라고 쓰인 걸 보면 계절상으로는 여름이죠. 권총을 든 강도에게 정의 구현을 하는 장면인데요. 느낌이 정말 TV 시리즈 같죠? 지금 이 장면에서 티아라를 던져서 감시 카메라를 파괴하는 것은 원더우먼의 존재를 숨기려는 것처럼 보이고요. 애초에 이 영화가 1984라는 햇수를 제목에 쓰는 이유는요, 작가인 조지 오웰의 저서인 1984로부터 영향을 받았기 때문입니다. 이 소설은 1949년에 출판이 되었는데요. 디스토피아적인 미래를 배경으로 끝없는 분쟁과 전 국가적인 정부의 감시와 선전, 선동으로 인해서 차츰 멸망해가는 세계를 그리고 있습니다. 1980년대는 비디오 카메라가 오늘날의 CCTV처럼 설치되기 시작한 시기이고요. 미국 전역의 쇼핑몰 같은 공공장소로 퍼져나갔습니다.
Think about finally having everything you always wanted.
아까 다이애나와 이야기를 나누고 있었던 친구인 바바라 미네르바가 맥스웰 로드의 방송을 보면서 누구나 진정 원했던 것을 가질 기회를 실행하려는 것으로 보이죠. 과거 배트맨 리턴즈에서 미셸 파이퍼가 연기했던 셀리나 카일, 캣우먼과 겹쳐 보이는 인상이 있죠. 시공을 초월하는 어떤 변화가 생기게 되는 것을 암시하고 있습니다. 아까 초반에 하얀 드레스를 입었던 다이애나가 파티장으로 들어가고요. 전자시계를 건네는데요. 아까 전에 봤던 시계와 전자시계가 상징하는 무언가가 있을 것 같죠. 아, 거참 스티브 정말 네, 히어로 능력 다 필요 없습니다. 아무튼 무려 70년이나 지났는데 전작에서 파트너였던 스티브가 등장합니다. 스티브가 생환할 수 있었던 이유는 잠시 뒤에 유추해보기로 하겠습니다. 수수께끼의 거대 구조물이 보입니다. 이 거대 구조물의 이름은 브라더 아이라고 하는데요. 코믹스에선 배트맨이 지구 전체로 비밀 정찰을 하기 위해서 만든 거대 위성이었습니다. 그런데 영화에선 지구에 세워진 거대한 레이더처럼 보이죠. 우리가 종종 들어왔던 빅브라더라는 단어는 조지 오웰의 소설인 1984에 처음 등장했고요. 그 명칭을 따서 만들어낸 이름이 지금 보시는 이 브라더 아이가 되겠습니다. 맥스웰 로드는 이 브라더 아이를 통해 사람들의 마음을 조정하는 세뇌 능력을 갖고 있었죠. 그는 사업가의 아들로 태어났고 아버지의 죽음에 영향을 받은 뒤 세상에서 권력이야말로 가장 중요한 것이라고 믿는 인물이죠. 그런데 말입니다. DCEU 버전의 맥스웰 로드는 권력보다는 좀 더 자본주의 쪽에 포커스를 두는 쪽으로 살짝 방향을 선회한 것 같기도 합니다. 맥스웰 로드 역을 맡은 이 페드로 파스칼이라는 배우는 요즘 아주 상한가죠. 넷플릭스의 드라마인 나르코스에서 본 분들도 많으실 텐데요.
Mato el capo, lo mato yo.
최근에는 디즈니 플러스의 스타워즈 만달로리안에도 주역으로 출연을 했습니다.
I take what I want in return.
이번 예고편에서 가장 중요한 장면이 아닌가 싶은데요. 지금 맥스웰 로드가 들고 있는 저 크리스탈 결정체는 카오스 샤드가 아닐까 싶습니다. 카오스 크리스탈이라고도 불린 바가 있었던 카오스 샤드는 지옥의 행성인 아포칼립스의 깊고 어두운 곳에서 만들어진 희귀한 광물입니다. 이 물질의 능력은 이미 벌어진 현실을 재구축하고 그 어떤 소원도 이뤄줄 수 있는 마법의 도구죠. 이번 영화 속에서는 맥스웰 로드가 카오스 샤드를 사용할 수 있는 것으로 보이며 그가 현실을 재구축하는 과정에서 스티브가 돌아온 것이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예고편 전반에 걸쳐서 느껴지는 스티브의 얼빵함은 그가 70년 전의 기억과 생각 그대로이기 때문이죠. 워싱턴 DC의 국회의사당 주변에 어떤 사건이 벌어지는 모양이죠. 남친을 위해선 총알도 막아주는 다이애나. 분명히 이 장면에선 총알에 눈이 가야 되는데요. 저는 총알에 눈이 갑니다. 이미 이때는 치타의 힘에 대한 확신을 갖고 있는 상태로 보입니다. 그런데 이 드레스조차 배트맨 리턴즈의 셀리나 카일 같네요. 지금 보시는 이 장면도 이번 예고편에서 정말 중요한 장면인데요. 많은 팬들은 이것이 1940년대에 발간되었던 센세이션 코믹스에 등장한 투명 제트기가 아닌가 추측을 하고 있습니다. 이 제트기는 아마존의 기술로 만들어진 설정인 적도 외계인의 기술로 만들어진 설정인 적도 있는데 영화 속에선 어떨지 판명이 되지 않고 있습니다. 투명하지만 보이지 않을 뿐이기에 물리적인 파괴가 가능하고요. 재생 역시 가능한데요. 직접 조종을 하지 않아도 티아라를 통해서 텔레파시 컨트롤도 가능합니다. 일전에 촬영 현장에서 이 설정이 등장할 것이라는 확신을 할 수 있는 사진이 찍히기도 했는데요. 한 가지 흥미로운 건 이 영화의 감독인 패티 젠킨스 감독이 샌디에고 코믹콘에서 이 제트기의 영화 속 등장 여부에 대한 질문을 받고는 아니라고 말했습니다. 진실은 영화 속에 있겠죠. 지금 보이는 곳은 건축물의 형태상 미국은 아닌 것 같습니다. 이 붕괴는 어떤 무엇으로부터 물리적으로 파괴되는 흔적이 없습니다. 진실의 올가미의 끄트머리를 고속으로 회전시켜서 타격만 하는 모습을 보면 백악관의 경호원들을 죽거나 많이 다치지 않게 무력화하는 과정이라는 생각이 듭니다. 싸움을 못하는 애들의 특징은 자기가 주먹을 휘두를 때 눈을 감는다는 겁니다. 여전사들과 함께 달리는 어린 시절의 다이애나 같은데요. 이곳은 1편에 나왔던 아마존의 도시국가인 테미시라와는 사뭇 다른 느낌입니다. 테미시라는 파라다이스 아일랜드의 다른 이름이죠. 일전에 이집트의 바나미그달이 나올 것이라는 소문이 있었기 때문에 어쩌면 그곳이 아닐까도 싶습니다. 바나미그달은 테미시라를 3000년 전에 떠났던 아마존들이 세운 이집트에 있는 도시국가였죠. 맥스웰 로드는 결국 어떤 힘을 얻게 된 것 같습니다. 이어서 백악관에서 난동을 부리고 초대형 교통사고를 유발시키는 원더우먼, 그리고 기관총의 탄도 끝에 진실의 올가미를 번개에 걸고 그녀가 날아오릅니다. 이 갑옷은 DC 코믹스의 독립적인 이야기인 엘스월즈의 스토리 중에 하나인 1996년에 발행된 킹덤 컴에서 등장했었습니다. 골든 이글 아머를 입은 상태에서 아틀라스의 건틀렛이나 에르메스의 샌들이 있으면 완전한 비행 능력도 주어지기 때문에 영화 속에서 샌들을 신은 것인지 현재로서는 알 수 없습니다. 과거 브라운관 같은 scanline이 그어진 제목이 보이죠.
It's all art.
그런데 스티브는 왜 운동복을 입고 귀환을 했을까요? 지금 보시는 사진은 패티 젠킨스 감독이 트윗을 한 사진인데요. 아마도 쇼핑몰에서 사 입었을 것으로 예상을 해볼 수 있겠습니다. 그리고 여기에 이 구조물이 보이시죠? 뉴욕 시립대의 마이클 로벨 교수의 트윗처럼 1990년대에 제작되어 2003년에 허쉬혼이라는 지역에만 설치가 되었던 리히텐슈타인의 조각품이 왜 1984년을 배경으로 하는 이 영화에 나왔는지 의견이 분분한데요. 리히텐슈타인은 만화책에서 영감을 받은 작가였고 다이애나는 루브르 박물관의 큐레이터를 하기도 했으니까요. 뭐 그렇다고 치겠습니다.
All art. That's just a trash can.
It's just a trash can. Yeah.
자, 몇 가지 포인트 더 짚고 가겠습니다. 전편인 원더우먼의 패티 젠킨스가 각본과 감독을 그대로 담당하며 공동으로 DC 코믹스의 작가인 제프 존스와 2021년에 선보일 마블 영화인 샹치 앤 더 레전드 오브 더 텐 링즈에서 각본을 담당하고 있는 데이브 캐릭터 햄이 이 영화를 함께 작업했습니다. 둘째로는 스티브 트레버의 예토전생의 역사입니다. 아주 짤막하게 정리를 하자면 1969년에 살해를 당했고요. 10년 후에 갈색머리로 부활, 실제 정체는 에로스 신이었고 스티브는 또 한 번 죽습니다. 1980년대 파라다이스 섬 사이의 장벽을 뚫고 재등장. 그렇게 두 번 죽은 스티브를 돌아오게 했고요. 린다 카터 주연의 TV 시리즈 버전에서는 2차 세계대전에서 한 번, 70년대에 들어서도 또 만났습니다. 원작의 팬들에게 스티브 트레버의 예토 전생은 passive skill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셋째는 이 영화의 음악을 한스 짐머가 맡았다는 겁니다. 배대슈 이후로는 히어로 영화를 다신 안 하신다더니 다크 피닉스로 복귀를 하시더니 이번엔 원더우먼을 맡으셨네요. 넷째로 카메라 사양이 007과 비슷합니다. 파나비전 파나플렉스 밀레니엄 XL2에 IMAX MSM 9802도 썼죠. IMAX M에 준비하셔야겠습니다. 다섯째로 연이은 개봉 연기 이슈가 있었습니다. 원래 이 영화는 2019년 12월 20일에 개봉할 예정이었는데요. 스타워즈나 007과의 정면 승부를 피하기 위해서 아주 여러 번 개봉을 앞당기거나 미뤘고요. 결국에는 2020년 6월 2일로 정해졌습니다. 네, 제가 준비한 순서는 여기까지입니다. 지금까지 기묘한 케이지의 케이지였습니다.